반갑습니다. 코인 투자 쉽게 하자의 차교수입니다. 자, 우리 XRP 리플코인 홀더분들 지금부터가 가장 중요할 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최근에 우리가 리플의 좋은 호재 소식과 더불어서 강한 상승을 보여줄 것 같았지만 지금 11월 달부터 사실상 어떻게 보면 강한 하락 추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리또속이다 뭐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불안감이 많이 고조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XRP 리플코인의 최근 뉴스와 더불어 남아있는 일정에 대해서 제가 핵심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해당 기사를 보시면 최근에 리플이 지금 신탁은행 설립 조건부 승인을 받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 드디어 이 제도권 금융 시스템으로 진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쉽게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이는 리플이 단순한 송금 솔루션이 아니라 금융 인프라, 즉 은행에서 사용하는 이 화폐의 가치를 그대로 똑같이 인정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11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이 XRP 현물 ETF에 대한 순자산 12억 달러가 돌파를 하면서 이 투자 수요가 지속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단기적으로만 보면은 지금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시세가 많이 밀리고 있겠지만, 사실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다가가서 봤을 때는 지금 주봉 캔들상 놓고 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미대선 때 작년에 강한 슈팅과 더불어서 바닥권을 어디서 잡았냐면은 지금 요 해당 라인 2,700원에서 3,000원대 사이로 잡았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이 사실상 우리가 쌍바닥의 패턴을 만들어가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만 지지라인을 잘 만들어 준다면 반드시 추가적인 슈팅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고, 사실 최근에 이렇게 많이 빠졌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11월 달에 뭐가 있었죠? 바로 이 XRP 리플의 7년 된 고래의 한 지갑 속에서 지금 7억 2,100만 달러 규모의 대규모 매도가 진행이 됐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영기사를 보시면 지금 기관자금 유입에도 불구하고 장기 보유했었던 이 XRP 지갑에서 상당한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 보니까 이 고래 투자자가 시장의 물량을 많이 던짐으로써 지금 시세가 계속해서 곤두박질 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시점에서 고래가 털고 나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였냐? 만약에 11월 달에 반등을 크게 치고 올라갔었다라고 하면은 아마 고래도 홀딩을 했을 텐데 결국에 매도를 진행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였냐? 지금 다가올 2026년도 1월 달에 대규모 이 리플의 lockup 해제 일정이 있다라는 거죠. 이 리플 코인의 시세를 핸들링하고 있는 이 주포 세력이 내년 1월 달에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이 있다 보니까 이 매도 압박을 견디지 못하고 고래 입장에선 11월에 털고 나간 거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내가 혹시라도 지금 올해 상반기에 고점에서 물렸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우리가 대비를 잘 해야 된다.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에 이 리플 코인의 시세를 핸들링하고 있는 주포 세력이 존재한다라는 거고, 이 주포 세력이 누구인지 우리가 알고 있어야 상승이 나온다면 이 상승이 어디까지 나와 줄지, 그리고 하락이 시작된다라고 하면은 어디서부터 하락이 시작이 되는지 짐작이 가능하다라는 건데, 자, 해당 화면을 보시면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고요.
해당 사이트에선 이 XRP 리플코인의 초기에 투자를 진행을 했었던 ICO 투자들의 명단과 투자 금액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얘네들이 초기에 이 리플코인 XRP 재단에다가 투자를 진행을 했고, 투자했었던 규모를 다 합쳐보면은 지금 여기에는 7억 달러라고 나와 있는데 하단에 내려보시면은 여러 기업들이 짜잘짜잘하게 많이 투자를 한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들이 투자했었던 총 금액을 다 합쳐보면은 지금 거의 7억 7천만 달러 가량 투자를 진행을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7억 7천은 7억 7천만 원이 아니라 달러입니다. 달러. 즉 쉽게 얘기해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얘네들이 초기에 재단에다가 투자를 진행을 했고 그 규모가 7억 7천만 달러다. 자, 그러면 재단은 이들한테 무엇을 주게 돼 있냐? 바로 지분이란 걸 주게 돼 있거든요. 자, 코인 시장에서 지분을 준다라는 얘기는 쉽게 얘기해서 코인으로 대체해서 받는다. 즉 코인을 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얘기 무슨 얘기예요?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과 그리고 앞으로 풀릴 물량에 대해서 해당 ICO 투자들이 일부 물량을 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다음 달에 제가 앞서 설명을 드렸듯이 얘네가 들고 있는 물량 중 일부가 lockup 해제가 된다라는 소식을 입수했거든요. 자, lockup 해제, lockup 해제. 요즘에 유튜브 방송만 보면 너도 나도 lockup 해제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 누구의 물량이 풀리는지도 모르는 채 그냥 막연하게 lockup 해제가 된다라고만 떠들어대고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경각심이 많이 없어지셨거든요. 자, 무슨 얘기냐면은 제가 간단하게 예를 들어 솔레이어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을 때 4월 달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중순부터 갑작스럽게 매수세가 붙는 게 포착이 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죠? 5월 달 들어서면서 쭉 말아 올렸다가 지금 5월 초입 구간 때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자, 이 이면에는 무엇이 존재를 했냐면요. 제가 솔레이어에 관련된 기사를 가지고 왔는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솔레이어의 토큰 언락, 이게 바로 lockup 해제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기사의 날짜를 한번 보시면 솔레이어가 이미 무너질 대로 무너지고 난 다음에서야 기사가 나옴으로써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뒤늦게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건 뭐냐? 이 lockup 해제에 대한 경각심을 꼭 가지고 있어야 된다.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이 XRP 리플도 똑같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렸듯이 지금 다음 달에 lockup 해제 일정이 남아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제가 예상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렸을 때, 자, 지금 구간 우리가 상승이 강하게 나오면 너무나 좋겠지만 사실 윗구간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우리가 급등이 나오면 나올수록 결국에는 이 위에 개인 투자들이 그대로 이탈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우리가 폭등과 동시에 폭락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한 상승을 하려면 결국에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일전에 만들었었던 요 박스권 상단 부근에서 다시 한 번 더 보합권을 만들어 간다면 점차 우상향의 계단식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개미털기 구간이 있어요. 자, 그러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러한 눌림목 구간들마다 내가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내 평단가를 어느 정도까지는 낮출 수가 있겠죠. 그러다 결국에 강한 상승을 한번 보여줄 텐데 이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게 뭐예요? 바로 해당 ICO 투자들의 lockup 해제 일정을 알고 계셔야 우리가 이 슈팅이 나오는 정확한 시기를 짐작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목표가가 있습니다. 이 목표가까지 알고 계셔야지 우리가 슈팅이 나와 줬을 때 해당 부근이 마지노선인지 알고 세력들이 털고 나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나옴으로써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나요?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니 어떻게 개인 투자자가 해당 ICO 투자들의 lockup 해제 일정과 목표가를 어떻게 하느냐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보통 개인 투자들이 해당 내용을 알기나 어려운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코인 투자만 11년을 가까이 해왔습니다. 그리고 코인 커뮤니티에서만 지금 9년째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해당 ICO 투자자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를 입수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제가 지금 당장 유튜브 방송에서 말씀해드리지 않는 이유는요. 해당 내용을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많이 보면 볼수록 세력들의 목표가는 변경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최근엔 해당 내용을 도용을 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에게 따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아니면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는 경우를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오픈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해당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010-4897-2133번으로 프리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ICO 투자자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가 정리되어 있는 사진 파일 한 장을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러한 내용을 봐도 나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 지금 고점에 있는데 난 그냥 대응 방법을 알려달라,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저한테 문자를 주실 때 평단가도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해당 평단가에 맞는 대응 전략도 제가 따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를 조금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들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일 단타와 단기 스윙까지 시장 상황에 맞춰서 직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이 미리 사실 수 있게 단기 코인 포착 두 번 안내 후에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11월 21일 오늘의 맞돌이 코인 인투이션 코인을 안내드리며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하루 만에 300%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지금처럼 약세 시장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단타 세력들이 몰리는 곳에 매수세만 붙어준다면 충분히 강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추세를 확인하면서 단기성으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무려 320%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와 단기 스윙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이날 종목 하나를 더 안내 드렸는데요. 똑같이 단기 코인 포착이라고 해서 오늘의 맞돌이 코인 제로지 종목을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추천 시간 무려 15시간 만에 33%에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더라도 이러한 단기 종목들 미리 사놓고 편하게 오른 상태에서 매도를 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매일 한두 종목씩 30%에서 운 좋으면 세 자릿수 이상 수익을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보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정보라고 빠르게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정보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으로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화면에 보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종목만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도 평균 200통에서 300통 가까이 문자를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걱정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